내 이름은 민준이고 대한민국 대구에서 살고 있는 평범한 14살 중학생이다. 내 인생은 특별할 것도 이상할 것도 없이 평범했다. 학교 수업, 친구들과의 농구, PC방에서의 게임, 주말마다 가족과 보내는 시간. 삶은 그렇게 단순하고 예측 가능했다. 아침에 일어나면 엄마가 차려준 따뜻한 된장국과 밥을 먹고 동생과 티격태격 장난을 치며 웃는 소리로 하루가 시작됐다. 죽음이란 단어는 나에게 너무 먼 이야기였고 영혼이나 하늘 신 같은 건 만화책이나 영화에서나 나오는 상상이었다. 그날 아침도 달라진 건 없었다. 엄마는 내 도시락을 싸주시고 아빠는 출근하면서 오늘도 힘내라 아들이라고 말했다. 난 그냥 그 말에 알겠어요 라고 웃으며 대답했고 그걸로 끝이었다. 학교로 가는 길에는 늘 보던 친구들, 지하철 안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하는 익숙한 어른들, 그리고 학교 앞 분식집의 떡볶이 냄새까지 모든 게 너무나도 익숙하고 안락했다. 1교시 수학 시간에는 졸음을 참느라 애썼고 2교시 체육 시간에는 땀을 뻘뻘 흘리며 축구를 했다. 쉬는 시간마다 친구들과 웃고 떠들며 장난쳤고 그날도 언제나처럼 평범한 하루가 될 거라고 생각했다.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설마 내 인생을 통째로 뒤집는 일이 일어날 줄은 상상조차 못했다. 점심시간이 되자 모두 식당으로 몰려갔다. 나는 친구들과 줄을 서서 급식을 받고 자리에 앉아 평소처럼 먹기 시작했다. 그날은 특별식이 나왔다. 어묵 볶음과 소시지, 야채 볶음, 그리고 누룽지탕. 특별히 뭔가 이상한 점은 없었다. 친구들은 오늘 급식 괜찮네 라며 좋아했지만 나는 그냥 평소처럼 씹고 삼키고 웃고 이야기하며 밥을 먹고 있었다. 그 순간까지만 해도 나는 아무런 불안도 느끼지 못했다. 그런데 밥을 거의 다 먹어갈 즈음 갑자기 목 안이 간질간질하더니 숨쉬기가 어려워졌다. 마치 누군가 내 목을 천천히 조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나는 기침을 하려고 했지만 기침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입술이 떨리고 손끝이 차가워지기 시작했다. 친구들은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지만 내가 바닥에 쓰러지자 분위기가 바뀌었다. 그 모든 일은 단 몇 분 안에 벌어졌다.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느낄 수 없게 되었다. 숨을 쉴 수 없다는 공포는 생각보다 훨씬 무서운 것이었다. 목이 막히는 느낌은 점점 심해졌고 눈앞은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친구들의 목소리가 멀어지고 누군가가 선생님 민준이 이상해요라고 외치는 소리도 점점 멀어졌다. 그 짧은 순간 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조차 이해할 수 없었다. 나는 그냥 너무 숨이 차고 너무 무서웠다. 내 안에서 모든 경보가 울리는 듯한 느낌. 이러다 죽는 걸까라는 생각이 번개처럼 머리를 스쳤다. 의식은 점점 희미해졌고 마지막으로 들은 건 교감 선생님의 다급한 외침과 사이렌 소리였다. 그리고 어둠.
완벽한 깊고 조용한 어둠. 그러나 이상하게도 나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걸 느꼈다. 내 몸은 바닥에 쓰러져 있었지만 나는 그 장면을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었다. 친구들이 울고 있었고 선생님들이 내 몸을 흔들고 있었으며 응급구조대가 도착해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그 모든 걸 마치 유리벽 너머에서 바라보듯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내 감정은 평온했다. 이상하게도 무섭지 않았다. 오히려 따뜻한 무언가가 나를 감싸고 있었다. 마치 이불 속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면서도 그 순간이 낯설지 않았다. 뭔가 더 깊은 차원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시간은 멈춘 것 같았고 공간이라는 개념도 사라진 듯했다. 시끄러웠던 세상의 소리가 멀어지고 그 자리를 고요한 정적과 따스한 빛이 채워갔다. 누군가가 나를 부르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다. 말은 없었지만 어떤 강한 끌림이 있었다. 어디론가 가야 한다는, 그래야만 한다는 느낌. 의료진은 나를 17분간 임상적으로 사망한 상태로 선언했다. 심장이 멈췄고 뇌파도 감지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시간 동안 내 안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그건 단순한 무의식이 아니었다. 너무도 생생하고 명확한 차원이 다른 현실이었다. 내가 겪은 그 첫 번째 순간은 말로 설명하기 어렵다. 몸은 죽었지만 나는 살아있었다. 아니, 어쩌면 그때 처음으로 진짜 살아있다는 게 어떤 건지 느꼈는지도 모른다. 나는 더 이상 병원이나 학교에 있지 않았다. 현실이라 부르던 곳에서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옮겨지고 있었다. 그곳은 말 그대로 이 세상과는 다른 차원이었고 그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그 순간 나는 다시 눈을 뜬 듯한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이건 그냥 눈을 뜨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무언가 거룩한 깨달음의 시작 같았다. 내가 서 있는 곳은 더 이상 지구가 아니었다. 병원의 냉정한 조명도 학교 식당의 소란도 없었다. 사방이 황금빛으로 물든 들판이었다. 그러나 그 빛은 태양처럼 눈부신 것이 아니라 마치 마음 깊은 곳을 감싸는 따뜻한 온기 같은 빛이었다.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것은 우리가 아는 푸른 하늘이 아니었다. 색으로 표현할 수 없는 은은하고 생명력 넘치는 빛들이 교차하며 움직이고 있었다. 마치 살아있는 듯한 하늘. 나는 한참 동안 그 하늘을 바라보며 말을 잃었다. 숨을 쉬지 않아도 괜찮았고 배고픔도 없었다. 이상하리만치 평안했고 모든 감각이 깨어 있었다. 바람이 불었지만 그것은 공기의 움직임이 아니라 마치 사랑 그 자체가 나를 스쳐 지나가는 느낌이었다.
여기는 어디지? 내 안에서 목소리가 나왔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 물음은 하늘 너머로 퍼져나가는 듯했다. 그리고 곧 아주 멀리서 무언가 다가오는 기척이 느껴졌다. 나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그분이 오고 계신다. 내가 그 들판을 걷기 시작하자 땅에서 빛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내가 디딘 발밑에서 황금빛 파장이 퍼졌고 마치 내가 걷는 길을 환영해주는 듯했다. 바람 속에는 노래가 섞여 있었는데 그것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마치 내 인생의 모든 아름다운 기억들이 하나의 선율로 변해 흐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엄마가 나를 안고 불러주던 자장가, 아빠가 웃으며 내 머리를 쓰다듬던 순간, 친구들과 뛰놀던 여름날의 햇살, 모든 게 그 노래 안에 있었다. 나는 울고 있었다. 이유 없이 너무도 깊은 감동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과 기쁨에. 그 들판에서는 울음조차 축복이었다. 눈물은 바람에 스며들었고 바람은 나무들과 풀잎들을 흔들며 그 감정을 함께 나누는 것 같았다. 나 혼자가 아니었다. 그때 저 멀리서 한 존재가 걸어오고 있었다. 처음에는 실루엣만 보였지만 점점 가까워지며 형체가 또렷해졌다. 이상하게도 나는 그 얼굴을 본 적이 없었는데도 너무나 익숙하다고 느꼈다. 마치 오랜 친구를 다시 만나는 것처럼 마음 깊은 곳에서 그분의 존재를 알아보는 느낌이었다. 그 존재는 빛으로 이루어진 듯 했지만 형상은 분명히 있었다. 남성 같기도 하고 여성 같기도 했다. 아니, 그 모든 것을 초월한 존재, 따뜻함과 위엄이 동시에 느껴지는 그 눈빛은 내가 살아오며 느꼈던 어떤 감정보다도 깊었다. 이제 시작이야, 민준아. 그분의 목소리는 말이 아니었지만 내 가슴 안에서 울려 퍼졌다. 그 한마디가 내가 왜 여기에 오게 되었는지를 예고하고 있었다. 그분이 나에게 다가올수록 내 안에 있던 모든 불안과 두려움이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했다. 그냥 없어졌다고 표현하기엔 부족하다. 마치 오랫동안 마음속에 쌓여있던 먼지가 햇살에 스르르 녹아 사라지는 느낌이었다. 그분은 내 앞에 섰고 나는 나도 모르게 무릎을 꿇었다. 그게 예의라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어버렸다. 몸이 반응한 게 아니라 영혼이 반응한 거였다. 그분의 눈을 마주쳤을 때 나는 내 인생 전체를 봤다. 단 1초도 안 되는 그 짧은 눈맞춤 속에 내가 태어난 순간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기억이 떠올랐다. 내가 실수했던 장면, 속상해서 울던 밤, 엄마를 힘들게 했던 말, 친구에게 무심코 던졌던 상처 주는 말들, 모든 것이 부끄러웠고 그 앞에 서 있는 내가 너무 작게 느껴졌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분의 눈엔 단 한 점의 비난도 없었다. 그분은 나를 바라보며 웃었다. 그 미소는 설명할 수 없는 온기를 가졌다. 그 눈빛 속에는 이해, 자비, 사랑, 기쁨, 그리고 깊은 슬픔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마치 내 안의 모든 상처를 알고 계셨고 내가 겪은 모든 감정을 함께 느끼셨다는 듯이.
그분이 나의 어깨 위에 손을 얹었다. 그 손은 따뜻했다. 하지만 그냥 따뜻한 손이 아니었다. 그 순간 나는 내 존재 전체가 정화되는 느낌을 받았다. 어린 나이지만 나는 그 손길 안에 신성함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이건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무언가 더 깊고 더 절대적인 치유였다. 그분은 말하지 않았지만 내 마음에 직접 메시지를 전하셨다. 넌 우연히 존재하는 게 아니란다. 그 한마디는 내 안의 모든 질문을 잠재웠다. 왜 나일까? 왜 이런 일을 겪는 걸까? 나는 대체 어떤 존재일까? 라는 물음들이 전부 사라졌다. 그분의 존재 앞에서는 질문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다. 모든 답은 그분 안에 있었다. 그리고 나 역시 그분 안에 있었다. 그분과 함께 걷기 시작했을 때 땅은 더 밝아지고 바람은 노래하고 하늘은 내 안에 말을 걸기 시작했다. 나는 그분에게 묻고 싶었다. 저는 죽은 건가요? 그러나 말이 나오기 전에 이미 답을 들은 듯한 느낌이었다. 그분은 내 마음속 생각을 다 알고 계셨다. 죽음이란 끝이 아니란다, 민준아. 오히려 진짜 삶의 시작이기도 하지. 나는 울음을 터뜨렸다. 그건 두려움에서 나오는 눈물이 아니었다. 깊은 이해와 위로, 사랑을 체험한 존재가 흘리는 눈물이었다. 그분은 내 눈물을 닦아주지 않으셨다. 대신 내 눈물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이셨다. 그건 내 눈물이 소중하다는 뜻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이곳에 온 이유가 단순한 위로나 평안 때문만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다. 무언가 더 큰 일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분은 이제 나를 그 진실로 인도하려고 하셨다. 들판과 하늘, 그 따뜻했던 공간이 서서히 흐려지기 시작했다. 마치 커튼이 천천히 닫히듯이 내가 있던 그 빛의 세계는 조용히 사라져갔다. 나는 불안하지 않았다. 그분의 존재가 아직 내 옆에 있었기 때문이다. 내 손을 잡은 채 그분은 조용히 말씀하셨다. 이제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다. 두려워하지 말거라. 그 순간 나의 시야가 마치 커다란 스크린처럼 확장되었다. 나는 여전히 그분 곁에 있었지만 동시에 아주 다른 곳을 보고 있었다. 그곳은 지구였다. 익숙한 도시들, 사람들, 거리와 빌딩들. 하지만 뭔가 달랐다. 색이 흐릿했고 하늘은 무거운 회색빛이었다. 사람들은 바쁘게 움직였지만 그 눈빛은 공허했고 표정엔 생기가 없었다. 화면 한가운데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듯한 한 인물이 등장했다. 그는 유명한 과학자이자 기업가였다. 나는 실존 인물인 것처럼 그의 얼굴을 또렷하게 볼 수 있었다. 그가 무대 위에 서서 발표를 시작했다. 커다란 화면에는 인간 두뇌와 기계를 연결하는 신경 인터페이스 칩이 소개되었다. 그는 말하길 이 칩은 치매, 우울증, 자폐, 심지어 암까지 치료할 수 있다고 했다. 사람들은 환호했다. 박수가 터졌고 전 세계 뉴스가 그것을 인류의 새 시대라고 불렀다.
하지만 나는 느낄 수 있었다. 그 기술 안에는 뭔가 잘못된 것이 있었다. 설명할 수 없는 이질감, 내 영혼이 스스로 경고하고 있었다. 그분이 내 옆에서 말씀하셨다. 이것은 단지 기술이 아니다. 이것은 선택이다. 사람들은 자유의 이름으로 이걸 받지만 그들의 영혼은 점점 침묵하게 될 것이다. 화면은 점점 확대되었고 사람들의 머리에 삽입된 작은 칩들이 빛을 내고 있었다. 그들은 더 이상 스스로 판단하지 않았다. 슬픔을 느끼지 않았고 양심의 소리도 점점 희미해졌다. 누군가 말하지 않아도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구별하지 못하게 된 것이다. 감정은 평평했고 사랑도 사라져 있었다. 나는 속에서 분노가 올라왔다. 왜요? 왜 이런 일이 허락되는 거죠? 내 안에서 터져나온 절규에 그분은 슬프게 웃으며 말씀하셨다. 사람들은 편안함과 통제를 원하지. 하지만 진리는 늘 자유롭고 때론 고통스럽기도 하지. 인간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단다. 이것도 그 선택 중 하나지. 나는 고개를 저었다. 그게 진짜 선택일 수 있는지 의문이었다. 이 기술은 너무도 매끄럽고 이로워 보였고 모든 문제의 해결책처럼 보였다. 어떻게 사람들이 그 속에 감춰진 위험을 알 수 있을까? 그분은 조용히 내 어깨를 잡으셨다. 그래서 너에게 보여주는 거란다, 민준아. 이 경고를 전할 사람은 기술에 대해 무지한 어른이 아니라 그 속에서 자라난 아이여야 하니까. 그 순간 나는 전율을 느꼈다. 이게 단순한 비전이 아니었다. 이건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었다. 내가 본 그 미래의 장면은 단순한 기술적 변화가 아니었다. 이제 나는 그 장면 너머에 있는 것들을 보기 시작했다. 마치 현실의 커튼이 걷히고 그 아래 숨어있던 진짜 존재들이 드러나는 것 같았다. 그 칩을 개발한 남자가 무대 뒤에 앉아 있었다. 그는 혼자가 아니었다. 나는 그의 주변에 있던 존재들을 보았다. 사람의 모습이었지만 전혀 사람이 아니었다. 그들은 인간보다 훨씬 키가 컸고 눈은 깊고 검었으며 표정은 없었다. 하지만 그 존재들이 내뿜는 에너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차가움과 악의로 가득 차 있었다. 그들은 말을 하지 않았지만 그 과학자의 생각 속에 계속해서 무언가를 주입하고 있었다. 속삭임 같기도 하고 파동 같기도 한 그들의 영향력은 매우 치밀하고 은밀했다. 그 속삭임 속에는 이런 말들이 있었다. 고통은 제거돼야 한다. 자유는 혼란이다. 통제는 자비다. 인간은 스스로를 파괴한다. 그 과학자는 그 음성들을 자신의 아이디어라고 착각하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인류를 구하고 있다고 믿고 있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존재들의 수단이 되어가고 있었다. 기술이라는 이름 아래 인간의 영혼이 무력화되고 있는 것이다. 나는 충격을 받았다. 저 존재들은 뭐지? 왜 아무도 보지 못하는 걸까? 라고 속으로 외쳤다. 그 순간 그분께서 내 옆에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빛의 존재가 아니란다. 오래전부터 사람들의 마음에 거짓을 심어왔지. 하지만 그 누구도 강제로 영혼을 빼앗을 순 없어. 사람들은 항상 선택하게 되어 있어. 나는 눈을 감고 싶었지만 눈을 감아도 그 장면은 계속해서 보였다. 병원, 학교, 교회, 심지어 유치원까지 사람들은 점점 칩을 받아들이고 있었고 그 결과로 눈빛에서 생기가 사라지고 마음은 닫혀가고 있었다. 그들은 더 이상 질문하지 않았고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았다. 모든 결정은 시스템이 대신 내려주는 세상. 고요했지만 그 고요함 속에는 무언가 너무도 소름 끼치는 침묵이 있었다. 나는 다시 그 어두운 존재들을 바라보았다. 그들 중 하나가 나를 본 것 같았다. 순간 내 안에 싸늘한 기운이 퍼졌고 숨이 멎는 듯한 공포가 엄습했다. 그러나 그분이 나를 감싸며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은 너를 해칠 수 없다. 진리를 본 자는 진리를 전할 사명이 있단다. 그 말이 내 마음속 깊이 울렸다. 나는 알 수 있었다. 이 기술은 단지 기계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전쟁이었다. 그것은 인간의 존재 이유, 하나님과의 연결, 사랑과 양심이라는 가장 깊은 본질을 끊어내려는 시도였다. 그리고 그 존재들은 그것을 진보라고 포장하고 있었다. 화면은 다시 바뀌었다. 도시의 풍경이었지만 뭔가 기이했다. 전광판마다 통합 업데이트 완료, 의식 최적화 성공, 사회 조화 99.6% 같은 문구들이 떠 있었다. 사람들은 말없이 거리를 걸었다. 눈은 화면을 따라가고 손엔 더 이상 스마트폰이 아닌 신체 일부와 연결된 투명한 디스플레이가 있었다. 생각만으로 정보를 검색하고 감정을 조절하고 불필요한 기억을 삭제할 수 있는 세상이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 조용한 도시의 구석, 어두운 골목, 오래된 건물 안에 다른 사람들이 있었다. 시스템에 접속하지 않은 자들, 칩을 거부한 이들이었다. 그들은 초라하고 지쳐 보였지만 그 눈빛엔 살아있는 불꽃이 있었다. 나는 그들 중 한 소년을 보았다. 내 또래였고 이름은 하늘이었다. 그는 부모와 함께 숨어 살고 있었다. 전기가 끊긴 공간에서 양초를 켜고 낡은 성경을 읽고 있었다. 그의 아버지는 속삭이며 말했다. 절대 타협하면 안 된다. 우리는 소수지만 진짜를 지켜야 해. 그들의 삶은 어려웠다. 학교에 다닐 수 없었고 병원 치료도 거부당했다. 신분 인증조차 되지 않아 사회 속에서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처럼 취급받았다. 사람들은 그들을 비논리적, 반사회적, 위험한 종교 광신자라고 부르며 조롱했다. 어떤 이들은 자녀들을 그들에게서 떼어가려 했고 어떤 이들은 밀고해 돈을 받았다. 그러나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다. 매일 모여 함께 기도했고 서로의 손을 잡고 울었고 사랑을 나누었다. 그 속에는 전기가 없었지만 그 무엇보다 밝은 빛이 있었다.
그것은 인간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나오는 빛이었다. 나는 충격과 동시에 존경을 느꼈다. 그들은 약한 자들이 아니었다. 오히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자들이었다. 세상은 그들을 미쳤다고 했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 그들이야말로 진실을 지키고 있는 자들이란 걸. 그분께 물었다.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요? 왜 도와주지 않으세요? 그분은 조용히 말씀하셨다. 그들은 선택한 것이란다. 진리를 위해, 목숨보다 소중한 것을 위해 내가 늘 함께 있다. 그 말과 함께 나는 그 공동체 안에 흐르는 보이지 않는 힘을 느낄 수 있었다. 그들은 기도할 때마다 진동이 생겼고 서로를 안을 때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빛이 피어올랐다. 세상이 거부한 그 자리에서 가장 강력한 연결이 형성되고 있었다. 이제 나는 확신할 수 있었다. 이 어둠의 시대에도 빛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가장 조용한 저항 속에서 살아 숨 쉬고 있었다. 세상이 그들을 버렸지만 하늘은 그들을 기억하고 있었다. 그 어두운 골방, 창문을 천으로 가리고 촛불만 켜놓은 작은 공간 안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외부 세계는 여전히 칩의 효율성과 완전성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 빛 아래 숨어있는 작은 공동체 안에서는 신비한 힘이 자라나고 있었다. 처음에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다. 단순한 기도 시간이었다. 하늘이라는 그 소년은 병든 어머니의 손을 붙잡고 울며 기도하고 있었다. 아무 병원도 어떤 약도 받아줄 수 없는 상황. 어머니의 병세는 악화되고 있었고 숨을 쉬는 것도 힘들어 보였다. 하늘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나님, 제발 한 번만 엄마를 살려주세요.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바뀌었다. 숨이 멎을 듯한 정적 속에서 따뜻한 바람 같은 것이 방을 채우더니 어머니의 가쁜 숨이 점점 안정되기 시작했다. 눈을 감고 있던 어머니가 조용히 눈을 떴고 몇 분 뒤엔 스스로 앉아 있었다. 아무도 믿을 수 없었다. 의학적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회복. 하지만 그 방에 있던 모든 사람은 똑같이 느꼈다. 기적이 일어난 것이다. 그날 이후 그들에게는 더 이상 단순한 신앙 공동체라는 이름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한 아이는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고 한 할머니는 누군가의 미래를 꿈에서 미리 보고 경고해 주었다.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고통을 느낄 수 있었고 함께 기도하면 날씨조차 바뀌는 일이 일어났다. 하지만 이 모든 능력의 중심에는 사랑이 있었다. 증오나 분노, 증명하고자 하는 욕망이 아닌 단지 서로를 위한 간절함에서 비롯된 능력들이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이 힘을 자랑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 조용히 더 깊이 숨어들었다. 왜냐하면 그 능력은 자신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아직 눈을 뜨지 못한 세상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그 장면을 지켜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 세상이 가장 약하다고 판단한 자들이 진짜 힘을 소유하게 되다니. 그들은 칩도 시스템도 신호도 필요 없었다. 그저 무릎 꿇고 손을 마주잡고 이름 없는 기도를 드릴 뿐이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천지를 움직이고 있었다. 그분이 내 옆에서 말씀하셨다. 기술은 인간의 능력을 확장시킬 수 있지만 이들은 나의 본질과 연결되어 있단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능력은 바로 여기에서 태어나지. 나는 그 말의 의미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다. 진정한 능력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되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 능력을 이 세상에 증거할 자들, 그들이 바로 이 남은 자들이었다. 그들의 존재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 빛은 이미 어둠 속에서 작게 그러나 강하게 타오르고 있었다. 내가 본 모든 장면들, 미래의 기술, 숨겨진 존재들, 거부당한 자들, 그리고 기적을 일으키는 남은 무리, 그 모든 것이 하나로 이어지기 시작했다. 그분은 내 손을 꼭 잡고 나를 다시 빛의 들판으로 이끌었다. 이전보다 하늘은 더 밝았고 바람은 노래하고 있었으며 풀잎조차 내 마음의 떨림을 알고 있는 것 같았다. 나는 그분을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다. 왜 저에게 이걸 보여주셨나요? 그분은 웃지 않으셨다. 대신 아주 부드럽고 단호한 음성으로 말씀하셨다. 너는 그 세대 가운데에 속한 자이기 때문이란다. 그들이 가장 믿지 않는 목소리는 어른들의 경고다. 하지만 같은 세대의 누군가가 말한다면 그들은 귀를 기울이게 될 것이다. 그 말은 내 마음 깊은 곳을 찔렀다. 나는 고작 14살이다. 아직 세상에 대해 아는 것도 없고 누구에게 무게감 있는 말을 할 자격도 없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지금 누구보다 더 분명히 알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사명이라는 것을. 그분은 하늘을 가리키셨다. 그러자 하늘 위에 수많은 얼굴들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모두 또래 아이들이었다. 한국의 학생들, 미국의 청소년들, 아프리카의 어린이들, 다양한 인종과 언어, 문화를 가진 젊은이들이 각자의 방에서 휴대폰을 보고 게임을 하고 춤을 추며 SNS를 스크롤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 중 몇몇의 눈빛은 달랐다. 마치 뭔가를 느끼고 있는 듯한 눈동자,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 또는 이유 없는 외로움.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엔 누군가 깨워주길 기다리는 씨앗이 숨어 있었다. 그분은 내게 다시 말씀하셨다. 이제 네가 돌아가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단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해줘야 해. 깨어나라고, 기억하라고. 진짜가 무엇인지, 곧 모든 것이 시험받게 될 거라고. 나는 눈물이 났다. 너무 무거운 사명 같았고 무서웠다. 사람들이 절 미쳤다고 하면 어떡해요? 아무도 믿어주지 않으면요? 그분은 고개를 천천히 저으셨다.
누군가는 너를 조롱하겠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너의 말을 듣고 마음이 움직일 것이다. 그 하나의 마음이 또 다른 하나를, 그리고 또 다른 하나를 그렇게 파도처럼 움직이게 될 것이다. 네 사명은 모든 이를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씨앗을 심는 것이란다. 그 순간 내 마음에 한 가지 확신이 생겼다. 내가 돌아가야 한다는 것, 내가 본 것을 나누어야 한다는 것. 무대도 필요 없고 큰 명성도 필요 없었다. 한 명의 친구에게, 한 명의 형제에게 단 한 번의 진심 어린 대화로도 시작할 수 있는 일이었다. 그분은 마지막으로 내 이마에 손을 얹으셨다. 그 손끝에서부터 다시 살아나는 듯한 힘이 느껴졌다. 마치 내 영혼이 준비되고 있다는 신호처럼. 이제 가거라. 내 세대는 너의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다. 그 말은 나를 깨웠다. 그리고 곧 나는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마지막 순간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으로 가득했다. 그분의 손이 내 이마에 닿은 그 찰나 마치 모든 기억과 감정이 한순간에 심장으로 밀려왔다. 따뜻함, 아쉬움, 사명감, 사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짙은 평안. 그 감정들은 내 몸을 감싸며 점점 멀어져 갔고 동시에 현실의 차가운 감각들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했다. 처음 들은 건 울음소리였다. 민준아, 민준아, 제발, 제발 눈 좀 떠봐. 눈꺼풀을 뜨는 건 마치 산을 드는 것처럼 무거웠다. 그런데 정말로 눈이 떠졌다. 희미한 형광등 아래 울고 있는 엄마의 얼굴이 보였다. 의사들이 경악한 표정으로 내 모니터를 확인하고 있었고 간호사 한 명은 입을 가린 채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나는 돌아온 것이었다. 17분간 임상적으로 사망했던 내 몸이 다시 살아난 것이었다. 숨을 들이마셨다. 마치 다시 태어난 것처럼 폐 깊은 곳까지 공기가 들어왔다. 모든 감각이 되살아나고 있었지만 머릿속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또렷했다. 내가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 너무도 선명했다. 꿈이 아니었다. 상상도 아니었다. 엄마가 내 손을 붙잡고 흐느끼며 말했다. 우리 아들 살아 돌아왔어. 기적이야. 의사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고 한 간호사는 나지막이 말했다. 이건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에요. 나는 입을 열지 않았다. 그 순간 말이 나오지 않았다. 하지만 내 눈에서 흐르는 눈물은 그 어떤 말보다 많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다. 나는 알고 있었다. 내가 돌아온 이유를. 며칠이 지나면서 나는 여전히 입을 열지 않고 있었다. 병실에서 창밖을 보며 생각에 잠기는 시간이 많았다. 사람들이 믿어줄까? 내가 겪은 일이 너무 커서 누군가에게 말하면 다들 그냥 죽었다 깨어나니 이상한 소리 한다고 치부하지 않을까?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계속해서 울리는 한 문장이 있었다.
너의 세대는 너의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결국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가장 친한 친구에게. 그는 놀라고 웃었지만 내 눈을 보고선 말이 없었다. 그 다음은 학교 상담 선생님, 그리고 작은 교회에서 만난 또래 친구들. 놀랍게도 나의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흘리는 아이들이 생겨났다. 그들 중 몇 명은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도 이상한 꿈을 꾼 적 있어. 그냥 무서워서 말 못했어. 그 이야기는 퍼지기 시작했다. 인터넷에서, 채팅방에서, 영상으로. 사람들은 믿지 않았다. 어떤 사람들은 날 욕했고 관심받고 싶어서 지어낸 얘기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왜냐하면 씨앗은 심어졌고 나는 그걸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이 사명을 가진 또 다른 이들이 점점 깨어나고 있었다.